여러분 어, 제막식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홍보탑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사업 홍보탑의 제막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막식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우리 역사를 연결하는 의미를 담았는데요. 특별히 독립유공자를 재현한 퍼포먼스 팀 그리고 내빈분들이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독립유공자 재현 퍼포머 분들께서는 제막하실 내빈분들과 함께 제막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막식은 백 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한완상 위원장님, 그리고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님, 위원회 홍보대사인 비와이님, 박유철 광복회 회장님, 김삼열 독립유공자 유족회 회장님, 독립유공자 염은동님의 증손녀인 염서빈 양, 박성화님의 손자 박지홍 군, 위원회 위원이신 윤경로 기억기념분과위원장님, 김호기 미래희망분과위원장님, 추진위원회 최홍호 단장님, 그리고 차범근 위원님, 김숙 위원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여러 민간위원분들께서도 함께해 주셨는데요. 류종열, 원옥금, 최광석, 구익근, 심옥주, 신순애, 김의성, 박진 위원님까지 자리를 함께 빛내주셨습니다. 자, 준비된 줄을 잡아주시고요. 자, 제막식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된 줄을 잡아주시고 아, 장갑을 천천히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제막식은 어, 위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굉장히 또 의미 있는 시작입니다. 여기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서 어, 좋은 의미 또 좋은 기운 함께 북돋아 주시면 더욱더 의미 있게 기억될 것 같습니다. 자, 장갑을 껴주시고요. 자, 먼저 저희 본격적으로 줄을 당기기 전에 정면을 향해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빈분들 그리고 퍼포머분들 앞쪽을 향해서 봐주시고요. 사진 촬영 잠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을 향해서 활짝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줄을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념탑을 향해서 서주시고요. 자, 우리가 모두 기억해야 할 그날의 외침처럼 여러분 하나 둘 셋을 외치면서 셋에 맞춰서 힘차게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일운동 백 주년을 알리는 기념사업 홍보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죠. 하나, 둘, 셋! 네, 이천십구 년 백 주년을 알리는 기념사업 홍보탑 드디어 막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